자, 프랑켈 장치를 치료하는데 가장 좋은 나이는 만 4에서 만 7세예요. 그 안에 치료하면 어떤 케이스든지 3개월에서 1년 안에 끝나요. 엄마들이 그 아이가 부정교합이 된 상태를 봤을 때 여기저기 치과들을 찾아다녀요. 그런데 대부분 치과 의사들이 영구치가 난 다음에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갖고 시기를 많이 놓치거든요. 그래서 안타까운 경우도 있는데, 그럼 왜 지금 만 4세에서 6세, 7세 이렇게 영구치가 나기 전에 유치 때 해야 되느냐 하면 이 턱이 이렇게 빠져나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턱이 빠져나와서 이 앞에 있는 앞에 앞니가 잘못된 이 장애 요소를 프랑켈 장치가 고쳐주면 턱이 자기 자리로 톡 하고 뒤로 들어갈 수 있는데, 이 빠진 상태로 영구치가 나올 때까지 그대로 놔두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 하면, 이 아래 턱의 성장판은 어디 있냐면 성장은 전체적으로 하긴 하지만 요 턱 끝에 있어요. 그래서 점점 턱이 성장되면 요 빠져나와 있는 이 공간을 다 메꿔버리면 턱이 뒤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, 이제는. 그러면 그대로 주걱턱이 돼버리는 거예요. 원래 주걱턱이 돼야 될 이유가 없는데 이 아이들이 주걱턱이 되고 마는 거예요. 그래서 만 10세, 11세, 12세 이때 오면 이 턱이 뒤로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빨리 해라. 만 3세라도 빨리 해라. 근데 3세 때는 아이들이 본을 못 드니까 그렇게 좀 힘들지만 뭐 유아 모델이나 뭐 이런 그 키즈 모델 아니면 엄마 아빠가 양악수술했던 경우 우리 아이도 또 양악수술을 해야 되나 이런 두려움이 있는 엄마들은 와서 일찍 시작하죠. 그래서 3세 때, 4세 때 하면 이 전니일 때는요, 요 앞에 부분만 해결하면 정말 툭 하고 좋아져 버려요. 저도 깜짝 놀라요. 그래서 엄마들도 올 때 선생님 깜짝 놀랐어요. 어저께 들어가 버렸어요. 어저께까지 이랬던 애가 갑자기 이렇게 정상으로 돼버렸어요. 이런 경우 굉장히 많고요. 아이가 더 놀라요. 아이가 그래가지고 더 열심히 끼는데 씹는 것도 편해지니까 8시부터 끼라는데도 7시부터 끼는 애도 있고 그래요. 정말 놀라운 장치예요. 저는 이 프랑켈 장치를 사용할 수 있는 의사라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요. 너무 행복해요.